안녕하세요. 영상이 재밌으면 좋아하는 사람에게 추천하기 좋은 채널, 영상이 재미없었으면 싫어하는 사람에게 추천하기 좋은 채널 기즈모입니다. 어찌됐건 누군가에게 추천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아는 분들은 주로 와이프 분들에게 추천을 많이 하더군요. 와이프가 그렇게 싫은가? 자, 요즘 날씨가 완전 여름이죠. 덥습니다. 저는 해마다 여름이면 선풍기를 하나씩 이제 소개해 드렸는데요. 뭐 큰 것도 해드리고 작은 것도 해드리고, 근데 올해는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새로운 제품을 하나 발견해서 직접 구입해서 써보고 소개해 드립니다. 소니의 웨어러블 온도 조절 장치인데요. 레온 포켓 프로라는 제품입니다. 요 목에 거는 neckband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해서 뒤로 그래서 이렇게 목에 거는 스타일이에요. 자, 이 제품의 컨셉을 간단하게 설명하면 목 뒤에 에어컨에 쓰이는 이 펠티어 소자를 부착해서 체온을 낮춰주는 제품이에요. 예전에도 뭐 이런 제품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런 제품들은 일반적으로 neckband 선풍기에 붙어있는 보조 기능에 가까웠어요. 근데 이제 목에 거는 선풍기가 단점이 있는데 귀에서 이제 가까워서 좀 소음이 상당히 시끄럽게 들리고요. 머리가 긴 분들은 팬에 머리가 껴서 이제 소중한 머리카락을 잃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나이가 들면 머리카락 하나하나가 정말 소중합니다. 자, 메인은 그냥 neckband 선풍기고 보너스처럼 이 냉각 소자가 뒤에 neckband 뒤에 부착되어 있는데 이게 좀 서브 기능에 가까워서 배터리가 짧고 이거 기능 키면, 그리고 냉각 성능도 그냥 뭐 그저 그런 제품이 많았어요. 근데 소니의 이 레온 포켓 프로는 소자의 크기를 확 키웠어요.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이게 4분의 1 크기예요, 보통은. 근데 이거는 정말 커요. 소자의 크기를 확 키우면서 냉방 성능을 높였고요. 냉방 기능뿐 아니라 온열 기능까지 있다는 점이 다릅니다. 따뜻해지기도 해요. 자, 여기에 또 완벽한 앱 지원까지 해요. 앱 지원하는 이 제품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 어디에서 쓰면 좋을까 생각해봤는데 조용한 사무실, 사무실이 아니더라도 아주 조용한 공간, 또 뭐 스터디 카페, 아니면 이제 단순 작업을 계속 해야 돼서 양손을 써야 하는데 좀 조용한 환경을 유지해야 되는 곳, 또 사람이 이렇게 밀집한 대중교통에서도 이 손풍기를 쓰고 있으면 옆 사람이 들리거나 이게 좀 실례인 경우가 있죠. 대중교통에서 이렇게 온도를 조절할 때도 유용할 것 같습니다. 뭐 그런 공간, 뭐 모든 사람 아니겠지만 그런 공간에 이렇게 잘 머무르는 분들은 거기에서 또 좀 너무 덥다 이랬던 분들은 리뷰 잘 검토하시고요. 참고로 정식 출시 가격은 29만 9천 원이에요. 근데 이게 제가 구입한 건 프로 버전인데 저는 이제 좀 더위도 많이 타고 추위도 <laughs> 많이 타서 큰 걸 샀어요. 일반 버전인 레온 포켓 5는 19만 9천 원입니다. 그런 거는 좀 크기도 작고 무게도 가벼워요, 한결. 그래서 여성분이나 아이들은 그냥 레온 포켓 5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거 제품 제가 소니 홈페이지에서 우연히 발견했는데 이거 언제 이렇게 몰래 <laughs> 내놓는데 소니도 참 독특해요. 포켓 5라고 내놨었죠. 그럼 5면 4, 3, 2, 1이 다 있었다는 거 아니야. 몰래 몰래 이런 짓을 합니다. 자, 일단 <laughs> 디자인부터 보겠습니다. 본체와 neckband로 구성되어 있고요. 본체는 플라스틱 재질이고요. neckband는 실리콘 재질입니다. 잘 구부러져요. 자, 무게는 커버 장착 시 약 250g 내외입니다. 이게 커버예요. 자, 본체는 전원 버튼과 조절 버튼, 스마트 버튼 등이 양쪽으로 있고요. 근데 이게 일반적으로 등 뒤에 이렇게 부착을 해놓기 때문에 전원 켤 때를 제외하고는 손 닿아서 뭐 이렇게 손으로 뻗어갖고 조절하기가 힘들죠. 그래서 앱으로 조절해 주는 것이 편합니다. 다행히 앱으로 완벽하게 조절이 돼요. 편해요. 자, neckband는 실리콘 재질로 이렇게 감쌌어요. 그래서 몸에 닿아도 이물감이 별로 없습니다. 실리콘은 뭐 이게 몸속에 느끼기도 하죠. 자, 이걸 구부려서 몸에 이렇게 밀착시키면 됩니다. 잘 구부려서요. 자, 본체 뒤편을 보면 이 펠티어 소재가 내장되어 있는 스테인리스 재질의 플레이트가 보이는데 정말 커요. 기존에 나왔던 목 주변만 살짝 닿는 일반 neckband형 냉방기기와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플레이트 자체가 엄청 큽니다. 대강 봐도 다른 제품의 4배, 뭐 6배 이상 크기가 클 것 같고요. 큰 만큼 닿는 면적이 크고요. 등골이 더 시원하게 느껴집니다. 자, 플레이트 안에는 이 펠티어 소재가 전체가 이렇게 있긴 한데 두 개로 나뉘어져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두 개가 한꺼번에 냉각이 되는 게 아니라 돌아가면서 차례로 냉각이 된다고 하는데 이게 펠티어 소재의 특성이라고 해요. 찾아보니까 연속해서 계속 사용이 불가능하다고 해요. 그래서 중간중간 쉬게 하는데 그 사이에 다른 쪽 냉각을 해서 계속해서 시원한 기운이 등 쪽을 식혀주는 거죠. 다른 제품은 제가 예전에도 써봤는데 잠깐씩 차가움이 유지가 안 되고 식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쓰다 보면 좀 미지근해지는데 기분 나빠 할 때쯤 다시 시원해지거든요. 이 제품은 제가 써보니까 계속 양쪽을 이렇게 번갈아가면서 하다 보니까 계속 시원한 느낌이 나와요. 쉬지 않고 일을 하는 것 같아서 기특합니다. 자, 또 하나 특이한 점은 통기구가 있다는 점인데 이쪽으로 바람이 나오거든요. 자, 옷 속에 있던 열기를 이 밑으로 빨아들여서 더 시원하게 밖으로 배출하면서 시원하게 해주는 역할입니다. 이 통기구 커버는 두 가지가 있어서 스타일에 따라서 큰 거랑 작은 거 바꿔주면 되는데 일반적으로 그냥 큰 거 저 이것만 쓰고 있어요. 자, 재밌는 거는 이제 포켓 태그 센서라고 있는데 이걸 외부의 옷이나 뭐 가방 같은 데 걸어두면 외부의 온도와 습도를 체크하고 그래서 이걸 본체에 알려줘서 최적의 온도를 자동 조절해 줍니다. 이거 뭐 소니다운 아주 편집증적인 기능이죠. 굳이 이런 필요까지 있을까 하는 수준까지 기능을 만들어서 넣어놔요. 왜 그러는 걸까요? <laughs> 어쨌든 이 센서는 코인 건전지를 사용하고 뭐 한 1, 2년 갈아줄 필요 없다고 합니다. 충전 안 해줘도 돼요. 자, 직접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뒤에 옷 속으로 쑥 집어넣으면 돼요. 자, 이렇게 금방 착용하죠. 자, 이런 느낌이고요. 자, 보이시죠? 이런 느낌.
이쪽도 똑같지 뭐. 그래서 이게 보여요 살짝. 그리고 뒤가 살짝 볼록하게 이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르는 사람이 보면 옷걸이를 덜 빼고 이렇게 옷걸이가 여기 붙어 있는 듯한 모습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뭐 미래에는 어쩐지 막 이렇게 막 몸에 이것저것 막 전자장치 달고 이렇게 다닐 줄 알았잖아요. 이 정도면 아직 양호한 편이죠. 뭐 다스베이더 봐요. 막 호흡기 막 거려고 막 눈에도 못 쓰고, 이거에 비하면 아직 양호하죠. 다만 뒷머리가 긴 여성분들은 머릿속에 이렇게 완전히 숨길 수 있어서 거의 티가 안 날 것 같아요. 그리고 남자의 경우는 아무래도 이렇게 옷에서 볼록 튀어나와 있으니까 자세히 보면 티가 나는데 누가 우리를 자세히 볼까요? 헛된 상상이죠. 아무도 모를 겁니다. 제가 뭐 안경 썼는지도 뭐 몇 년 동안 같이 일했는데 몰랐던 사람도 있어요. 안경 항상 썼는데. 그리고 거북목이면 더 티가 납니다. 머리를 이렇게 꼿꼿이 세우게 돼서 자세 교정 효과도 있어요. 장점은 일단 이렇게 하면 스마트폰 하는데도 문제가 없고 양손이 굉장히 자유롭다는 데 있죠. 다만 이제 연인이나 커플은 이렇게 서로 다정하게 이렇게 핸디 선풍기로 바람 쐬고 이런 다정한 장면을 연출할 수는 없죠. 이건 각자 써야 되니까. 제 입장에서는 질투 났는데 오히려 좋았어요. 예. 소니 이거 사세요. 자, 이제 성능 알아보겠습니다. 총 5단계 쿨 모드가 있는데요. 목 뒤에는 이렇게 중요 혈관과 신경이 몰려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화 같은 데 보면 목덜미를 내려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목에 이거 걸고 있으면, 대고 있으면 등골이 정말 서늘해집니다. 그리고 정말 1초 만에 시원해져요. 소니의 측정 결과 실내 온도 35도 환경에서 레온 포켓 프로를 10분 사용하면 22.6도까지 온도가 떨어진다고 합니다. 물론 몸 체온이겠죠. 온도에 소수점이 달려 있으니까 뭔가 신뢰감이 더 생기네요. 노렸겠죠. 자, 어쨌든 제가 직접 경험한 바를 말씀드리면, 일단 요즘 날씨가 더우니까 이거 끼고 있으면 상당히 시원해요. 특히 에어컨이 먼 이렇게 사무실에서 좋아요. 가장 좋은 거는 사무실에서 에어컨은 있는데 에어컨하고 좀 거리가 멀어서 애매하게 더운 거야. 선풍기 틀어놓으면 시끄럽고 머리 아프고, 그런 분들이 쓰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적당히 걷는 정도, 아니면 이제 약간 더운 공간이나 막 스포츠 관람할 때, 이럴 때 아주 빛을 발합니다. 그렇다고 막 운동하고 막 뛰고 이런 용도는 아니에요. 이게 왜냐하면 이게 덜렁거릴 수도 있고 그렇게 땀이 막 나는 상황에서는 식혀주는 건 한계가 있어요. 그럴 때는 쓰는 제품이 아니에요. 일단 전반적으로 몸에 땀이 덜 나도록 그냥 체온 조절을 해주는 정도고요. 그렇다고 기분 나쁘도록 차갑거나 뭐 동상이 걸릴 정도의 그런 온도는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얼음이 아니라 그냥 시원한 물주머니를 대고 있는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물주머니가 미지근해지지 않고 계속 차가운 검을 유지를 하는 거죠. 제가 써보니까 25도나 뭐 한 6도 이렇게 할 때 좀 덥다 이런 공간에서는 냉방 2단계나 3단계 정도 쓰면 되고요. 28도까지 좀 올라갔다 그러면 4, 5단계, 5단계는 살짝 춥고 한 4단계가 딱 맞고, 30도 넘어가면 5단계를 해야 시원합니다. 35도면 뭐 시원해지긴 하는데 그럴 때는 선풍기를 쓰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이걸로는 한계가 있어요. 뒤는 시원한데 전체적으로는 35도면 땀이 뻘뻘 날 수밖에 없죠. 자, 재밌는 거는 시원한 기능만 있는 게 아닙니다. 4단계의 따뜻한 온열 기능도 있습니다. 그래서 웜 모드로 하면 정말 순식간에 이렇게 핫팩을 댄 것처럼 따뜻해집니다. 이렇게 배 아플 땐 배에 대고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 물론 그것도 이제 너무 뜨겁거나 될 정도로 심하게 온도가 올라가진 않아요. 뭐 저온 화상 입을 염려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겨울에 이걸 써도 좋은데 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사무실인데 에어컨 바로 밑에 있어서 너무 춥거나 아니면 평소엔 괜찮은데 그날 좀 몸 컨디션이 안 좋을 때, 이럴 때는 여름에도 이 웜 모드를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뭐 요즘에도 웜 모드를 때때로 켜놓을 때가 있었어요. 몸이 항상 안 좋으니까요. 소니 이게 측정 결과 찾아보니까 실내 온도 15도에서 10분간 사용하면 신체 표면 온도가 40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뜨끈뜨끈 하겠네요. 어쨌든 대부분의 이런 펠티어 소자를 쓴 그런 제품들이 시원해주는 기능만 있는 반면에 이 제품은 온열 기능도 있다는 거, 그래서 사계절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자, 소니 레온 포켓 프로의 또 다른 장점은 자동 온도 제어 기능입니다. 다른 제품은 사용하다가 너무 더우면 온도를 낮춰줘야 되고 또 너무 추우면 온도를 높이고 이거 다 수동으로 해줘야 되죠. 하지만 이 제품은 본체에 7개의 센서, 그리고 포켓 센서 아까 있다고 했죠. 여기에 또 온도, 습도, 조도를 분석해서 사용자가 지정한 수준으로 온도를 또 자동으로 맞춰주는 스마트 모드가 있습니다. 이걸 설정해 두면 하루 종일 손댈 일이 없어요. 그냥 잊고 지내면 돼요, 하루 종일. 그래서 일교차가 뭐 심한 날, 실내나 실외 막 왔다 갔다 할 때 온도가 막 휙휙 변하더라도 온도를 자동 제어를 해주고요. 에어컨이 뭐 너무 심한 곳에 들어가면 따뜻한 모드로 또 감기 걸릴 가능성 줄여주고요. 무슨 지하철도 그런 경우 있잖아요. 또 밖으로 나오면 또 쿨 모드로 더위를 또 식혀주고요. 물론 앱으로도 완벽한 제어가 가능합니다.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기능이 많고 또 앱까지 지원하는 이게 웨어러블 온도 조절 장치는 정말 드물죠. 이래서 사람들이 소니 소니 하나 봅니다. 제조사 이름이 소니죠. 자, 배터리 3000mAh인데요. 쿨 모드 시에 레벨 1에서 약 34시간, 그리고 레벨 5에서는 약 5.5시간 지속됩니다. 제가 뭐 써보니까 스마트 모드로 두면 아침 8시부터 저녁 7시까지 켜두어도 그냥 배터리가 남았어요. 보통 한 15시간 이상 지속되는 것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주 더운 날 계속 4단계 고정으로 쓴 적도 있거든요. 그 정도 쓰면 한 9시간, 10시간 정도 쓸 수 있었어요. 그래서 4단계로 꾸준히 틀어놔도 출근부터 퇴근까지 충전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빡센 회사면 중간에 한번 충전해 줘야겠죠. 야근해야 되니까. 참고로 웜 모드 시에는 레벨 1에서 약 10시간, 레벨 4에서 약 5.5시간으로 쿨 모드에 비해서는 다소 짧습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소니 레온 포켓 프로는 개인용 온도 조절 장치로 두 팔을 자유롭게 쓸 수가 있고요. 소음이 거의 없기 때문에 직장인이나 조용한 환경에서 일하는 사람에게 유용한 보조 온도 조절 장치입니다. 특히 온도가 자동 조절되고요. 소음이 거의 없기 때문에 하루 종일 몸에 부착하고 입고 지내면 뭐 시원하게 아니면 온도를 뭐 따뜻하게도 하고 이렇게 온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제품들하고 비교하면 다른 거는 이제 배터리가 너무 짧거나 소자의 크기가 좀 작아서 열을 식히는데 한계가 있었고, 뭐 그냥 neckband 선풍기 기능의 보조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 소니 레온 포켓 프로는 그냥 냉각 소자 플레이트가 2배 이상 크고요. 배터리가 거의 하루 종일 간다는 장점이 있는 게 특징이죠. 일반적인 사용자는 뭐 시끄러워도 상관없고, 그 다음에 뭐 손 하나 없어도 상관없으면 핸디 선풍기가 효과적이에요. 이건 확실해요. 하지만 이제 소음이 민감한 공간이나 양팔이 이렇게 자유로워야 하는 업종이면, 그리고 자동 조절되면서 하루 종일 자기 몸 체온 조절할 수 있다면 그런 분들에게는 정말 인생템이 될 것 같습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게 완전한 방진 방적 설계는 아니에요. 물에 빠뜨리거나 뭐 이러면 안 돼요. 그리고 말씀드리지만 너무 더운 공간이나 땀이 많이 나는 환경, 뭐 운동하거나 이런 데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자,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이거 제가 뭐 간단하게 리뷰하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 또 길어졌네요. 써보니까 편리하긴 해요. 근데 저는 여기서 좀 더 발전해서 옷을 다 이렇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안에 다 펠티어 소자 집어넣고 옷 대신 펠티어 소자를 입고 다니는 거죠. 좀 우주인 같으려나? 어차피 패션은 포기했으니까 실용에 올인하는 거죠. 빨리 그날이 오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기즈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